여러분, 이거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사과식초로 건강을 망치고 계십니다. 제 친구 언니가 바로 그 피해자입니다. 건강해지겠다고 육 개월간 매일 아침 사과식초를 마셨는데 결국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의사가 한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식도가 화상을 입은 것처럼 손상되어 있다고요. 지금부터 여러분께 사과식초의 진짜 진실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먼저 가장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식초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한 물질입니다. 피에이치가 이 점 오에서 삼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것은 자동차 배터리액의 산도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마시는 그 액체가 배터리액만큼 강한 산성이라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우리 몸의 식도는 음식물이 지나가는 통로일 뿐입니다. 위처럼 강한 산을 견딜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위는 점액층이 두껍게 형성되어 있어서 위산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도는 그런 보호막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한 산성 물질이 지나갈 때마다 직접적인 손상을 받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이런 위험성을 전혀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침 공복에 마시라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조언인지 아십니까? 공복일 때는 위산 분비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여기에 사과식초에 강한 산까지 더해지면 식도와 위는 말 그대로 지옥을 경험합니다. 제 친구 언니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분은 다이어트 유튜브를 보고 사과식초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영상에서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사과식초 서른 밀리리터를 물 한 잔에 파서 마시라고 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효과가 좋았습니다. 체중이 삼 킬로그램 빠졌고 피부도 좋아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두 달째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가슴이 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음식을 삼킬 때마다 목구멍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목감기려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물을 마실 때도 통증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결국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사과식초를 마시자마자 쓰러졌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숨을 쉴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서 내시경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도 깜짝 놀랐습니다. 식도 전체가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고 곳곳에 궤양이 생겨 있었습니다. 특히 식도 중간 부분은 점막이 완전히 벗겨져 있었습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혹시 강한 산성 물질을 자주 마시냐고요. 그제야 사과식초가 원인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의사는 더 심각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방치했다면 식도암으로 진행될 수 있었다고요. 식도세포가 계속 손상받으면 비정상 세포로 변하기 시작하고 이것이 암으로 발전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만성 식도 손상 환자의 십오 퍼센트가 십 년 안에 식도암으로 진행됩니다. 식도암 환자 중 삼십오 퍼센트가 건강식품이나 식초류를 장기간 섭취한 이력이 있습니다. 건강해지려던 노력이 오히려 암을 불러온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오 년간 사과식초 관련 식도 손상 환자가 삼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사과식초가 유행하기 시작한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미디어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두 번째 위험은 바로 치아입니다. 여러분은 사과식초를 마신 후 치아 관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대부분 바로 양치질을 하실 겁니다. 이것이 최악의 선택입니다. 사과식초의 강한 산이 치아 법랑질을 부드럽게 만든 상태에서 칫솔로 문지르면 법랑질이 그대로 벗겨집니다. 제 직장 동료도 이 때문에 큰 고생을 했습니다. 일 년간 매일 아침 사과식초를 마시고 바로 양치를 했습니다. 어느 날 치과에 갔더니 앞니 네 개의 법랑질이 심하게 손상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치아가 투명해 보이고 끝부분이 날카롭게 변했다고 합니다. 결국 개당 백오십만 원씩 치료를 받았습니다. 총 육백만 원이 넘는 치료비가 들었습니다. 법랑질은 한 번 손상되면 절대 재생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단단한 조직이지만 산에는 무력합니다. 법랑질이 벗겨지면 안쪽에 상아질이 노출되는데 이것은 법랑질보다 훨씬 약합니다. 그러면 충치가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찬물만 마셔도 이가 시리고 음식을 씹을 때도 통증이 느껴집니다. 치과 의사들이 가장 경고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사과식초입니다. 콜라나 사이다보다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콜라는 가끔 마시지만 사과식초는 건강을 위해 매일 마시기 때문입니다. 매일 치아를 산으로 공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위험은 혈당 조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조절을 위해 사과식초를 마십니다. 맞습니다. 사과식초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는 당뇨약을 먹는 분들입니다. 사과식초와 당뇨약이 만나면 치명적인 조합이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예순다섯 살 남성이었습니다. 십오 년째 당뇨약을 먹고 있었는데 유튜브에서 사과식초가 혈당에 좋다는 걸 보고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 번 식사 전에 사과식초를 마셨습니다.
이 주일 후 어느 날 오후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웠습니다. 혈당을 재보니 사십오였습니다. 급히 사탕을 먹고 응급실에 갔습니다. 의사가 최근에 변화된 게 있냐고 물었고 사과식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사는 즉시 사과식초를 끊으라고 했습니다. 당뇨약과 사과식초가 함께 작용하면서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진 것입니다. 저혈당은 고혈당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혈당이 오십 아래로 떨어지면 뇌의 포도당 공급이 끊깁니다. 뇌는 포도당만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심각한 상황이 됩니다. 의식을 잃고 쓰러질 수 있고 심하면 뇌 손상이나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당뇨 환자들이 이 사실을 모른다는 점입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혈당에 좋다는 말만 강조합니다. 당뇨약을 먹는 사람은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는 작은 글씨로 잠깐 나오거나 아예 없습니다. 이것은 매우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네 번째 위험은 뼈 건강입니다. 사과식초를 장기간 과다 섭취하면 골다공증이 생깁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례입니다. 마흔두 살 여성이 육 년간 매일 사과식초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마셔왔습니다. 어느 날 계단에서 살짝 넘어졌는데 손목이 부러졌습니다. 병원에서 골밀도 검사를 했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 대 노인 수준의 골밀도였습니다. 의사가 원인을 찾다가 사과식초를 발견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칼륨 수치도 비정상적으로 낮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사과식초가 체내에서 산성화를 일으키면 우리 몸은 이를 중화시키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뼈에서 칼슘을 빼내 사용합니다. 매일 사과식초를 마시면 매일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결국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생깁니다. 또한 칼륨 수치도 떨어집니다. 칼륨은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부정맥이 생기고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합니다. 심한 경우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뇨제나 심장약을 먹는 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다섯 번째 위험은 영양소 흡수 방해입니다. 사과식초의 강한 산성은 위장 환경을 과도하게 산성화시킵니다. 그러면 철분, 마그네슘, 칼슘 같은 미네랄 흡수가 방해받습니다. 이 영양소들은 약 알칼리성 환경에서 잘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사과식초를 육 개월 이상 매일 섭취한 사람들 중 이십삼 퍼센트에서 철결핍성 빈혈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성들이 더 위험합니다. 생리로 인해 철분 손실이 많은데 흡수까지 방해받으면 빈혈이 쉽게 생깁니다.
빈혈이 생기면 온몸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항상 피곤하고 어지럽습니다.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얼굴은 창백해지고 손발은 차가워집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나빠집니다. 건강해지려고 마신 사과식초가 오히려 전신 건강을 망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위험은 장내 미생물 파괴입니다. 우리 장에는 수천 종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이며 각종 비타민을 만들어냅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사과식초의 강한 산성은 이 미생물들을 무차별적으로 죽입니다. 유익균과 유해균을 가리지 않습니다. 마치 항생제처럼 작용합니다. 유익균이 줄어들면 유해균이 증식하고 장내 환경이 나빠집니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소화불량, 설사, 변비가 생깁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만성염증입니다. 장에 염증이 생기면 전신으로 퍼집니다. 만성염증은 당뇨, 고혈압, 심장병, 암까지 유발합니다. 건강의 근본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위험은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사과식초는 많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당뇨약은 이미 말씀드렸고 이뇨제도 위험합니다. 이뇨제는 소변을 통해 칼륨을 배출시키는데 사과식초도 같은 작용을 합니다. 두 가지가 겹치면 칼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심장약인 디곡신을 먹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칼륨이 떨어지면 디곡신의 독성이 증가합니다. 구토, 설사, 시야장애 같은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심하면 부정맥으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먹는 분들도 위험합니다. 사과식초가 약물 대사에 영향을 주어 출혈 위험이 높아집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거나 멍이 쉽게 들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상호작용을 모른다는 점입니다. 약국에서 약을 받을 때 약사가 일일이 물어보지 않습니다. 사과식초를 건강보조식품으로 생각해서 의사나 약사에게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큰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사과식초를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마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양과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안전하게 사과식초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공복에 마시지 마세요. 반드시 식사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전에 마셔야 합니다. 이때 위에는 이미 소화액이 분비되고 있어서 사과식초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희석 비율을 철저히 지키세요. 사과식초 십오 밀리리터에 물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상을 섞으세요. 일 대 십육 비율입니다. 이렇게 희석하면 피에이치가 사에서 오 정도로 완화되어 안전합니다. 절대 원액으로 마시지 마세요. 셋째, 하루 섭취량을 엄격히 제한하세요. 최대 구십 밀리리터를 넘으면 안 됩니다. 권장량은 사십오에서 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이것을 세 번에 나눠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많이 마신다고 효과가 더 좋은 게 아닙니다. 넷째, 마신 후 반드시 물로 입을 헹구세요. 그리고 최소 삼십 분은 양치질을 하지 마세요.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과식초가 치아에 직접 닿지 않게 목구멍 쪽으로 바로 넘기세요. 다섯째, 약을 먹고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당뇨약, 이뇨제, 심장약, 항응고제를 먹는 분들은 필수입니다. 자가 판단으로 함께 먹으면 위험합니다. 여섯째, 이런 분들은 아예 마시지 마세요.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이 있는 분, 치아법랑질이 약한 분, 골다공증이 있는 분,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절대 금지입니다. 이제 더 안전한 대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과식초의 효과는 원하지만 위험은 피하고 싶다면 이 방법들을 사용하세요. 첫 번째 대안은 발효 양배추입니다. 독일식 사워크라우트나 우리 전통 양배추 김치를 말합니다. 발효 양배추는 사과식초처럼 강한 산성이 아니지만 유산균이 풍부합니다. 혈당 조절 효과도 비슷합니다. 독일 연구에서 발효 양배추를 매일 백 그램씩 십이 주간 먹은 그룹은 공복 혈당이 평균 십삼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체중도 삼 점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사과식초와 효과는 비슷하지만 부작용은 거의 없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양배추 한 통을 채 썰어 천일염 삼 퍼센트를 넣고 주물러 주세요. 물이 나오면 밀폐 용기에 담아 상온에서 삼 일에서 칠 일 발효시키면 됩니다. 비용은 이천 원 정도로 일주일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안은 레몬물입니다. 레몬도 산성이지만 체내에서 알칼리성으로 대사됩니다. 그래서 사과식초처럼 체내 산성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레몬 반 개를 짜서 마시면 됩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소화 촉진과 신진대사 활성화에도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맛도 사과식초보다 훨씬 좋아서 먹기 편합니다. 세 번째 대안은 김치입니다. 우리 전통 발효식품인 김치는 유산균의 보고입니다. 특히 잘 익은 김치는 그램당 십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을 함유합니다. 시중 유산균 제품보다 훨씬 많은 양입니다. 김치의 캡사이신은 신진대사를 촉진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습니다. 매일 한 접시씩 먹으면 사과식초 없이도 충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대안은 된장국입니다. 된장도 발효식품으로 유익균이 풍부합니다. 된장의 제니스테인 성분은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아침마다 된장국 한 그릇이면 혈당 관리가 가능합니다. 된장국에 두부와 미역을 넣으면 단백질과 미네랄까지 보충됩니다. 완벽한 건강식이 됩니다. 게다가 우리 입맛에도 잘 맞아서 평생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대안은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키노아 같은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백미 대신 현미를 먹으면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삼십 퍼센트 덜 오릅니다. 통곡물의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줍니다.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먹으면 만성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대안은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혈당 조절과 지방 연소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하루 서너 잔 정도 마시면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 대안은 계피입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에 계피가루 반 숟가락을 타서 마시거나 음식에 뿌려 먹으면 됩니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습니다. 제 친구 언니는 치료 후 지금 발효 양배추와 레몬물로 건강을 관리합니다. 체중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혈당도 정상 범위를 유지합니다. 무엇보다 식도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과 식초를 끄는 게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말합니다. 건강은 한 가지 식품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기본입니다. 이 네 가지가 제대로 되어야 어떤 건강식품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노년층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 기능이 약해지고 약물 복용도 많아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사과식초를 더하면 위험이 배가 됩니다. 건강식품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사과식초는 피에이치 이 점 오에서 삼의 강한 산성물질입니다. 공복에 마시면 식도와 위를 손상시키고 암 위험을 높입니다. 치아법랑질을 녹이고 골다공증을 유발합니다. 약물과 상호작용해서 위험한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안전하게 마시려면 반드시 일 대 십육 비율로 희석하고 식사 십오 분 전에 마시세요. 하루 최대 이십 밀리리터를 넘기지 마세요. 마신 후 물로 입을 헹구고 삼십 분 후에 양치하세요. 더 안전한 대안으로는 발효양배추, 레몬물, 김치, 된장국, 통곡물, 녹차, 계피를 추천합니다. 이것들은 사과식초의 위험 없이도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주변에 사과식초를 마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